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엘에리언 은 미국 예외주의 시대가 일시 중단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엔비디아, 칩 경쟁사의 AI 서버 플랫폼 공개에 관한 것입니다. 우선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에서 전해드릴 경제 분석은 월스트리트 저널의 보도를 바탕으로 세계적 경제학자 모하메드 엘 에리언이 미국 경제에 대해 던진 심오한 통찰을 소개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이 영상은 미국의 예외주의라는 오랜 경제적 신화가 과연 지금도 유효한지를 되짚으며 향후 글로벌 투자 흐름과 통화 정책, 그리고 관세 전략에 대한 진단까지 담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내용을 쉽고 체계적으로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엘 에리언은 미국의 예외주의 시대는 끝나지 않았다. 다만 지금은 잠시 멈춘 상태다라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예외주의란 미국이 다른 나라와는 다른 특별한 경제 규칙 안에서 움직여왔다는 개념인데요. 미국 자산에 대한 과도한 신뢰, 달러의 기축 통화 지위, 기술 혁신에서의 주도권 등이 그 근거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현재의 불확실성, 특히 관세 전쟁과 같은 정책적 충격, 이 예외주의의 일시적인 균열을 일으켰다고 진단했습니다. 엘 에리언은 현재 영국 케임브리지 대학교 퀸스 칼리지의 총장을 맡고 있으며 독일 보험회사 알리안츠의 수석 경제 고문으로도 활동 중입니다. 그는 기본적으로 관세 자체에는 반대하지 않지만 그 사용 방식에 대해서는 분명한 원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만약 관세가 파트너 국가들과의 공정한 무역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한 수단이었다면 그것은 제한된 기간 동안 점진적으로 철회되는 구조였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엘 에리언은 관세가 두 가지 서로 상충되는 목표, 하나는 세수 확보, 다른 하나는 국내 산업 보호를 동시에 추구하면서 부작용을 낳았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이러한 목표가 충돌하면서 그 결과로 세계적으로 구조적인 가격 상승 압력이 나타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실제로 미국이 중국에 관세를 부과하면 다른 나라들도 보복성 관세를 서로 주고받는 식으로 전 세계적인 비효율의 연쇄 반응이 벌어진다는 겁니다. 이와 관련해 최근 해외 투자자들이 미국 자산에서 점차 발을 빼고 있는 현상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엘 에리언은 이러한 자금 이동이 단순 일시적인 조정인지 아니면 전략적 전환의 신호인지를 신중하게 살펴봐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미국이 한때 세계저축의 최종 도착지였다는 말이 있었죠. 혁신력, 제도적 안정성, 그리고 글로벌 시장에서의 신뢰 덕분에 전 세계의 돈이 미국으로 몰렸습니다. 그러나 이 같은 흐름에 균열이 생기기 시작한 것입니다. 일부에서는 기술 혁신이 가능했던 배경에는 기축통화로서의 달러 덕분에 낮은 자본 비용이 유지됐기 때문이라고 주장합니다. 이에 대해 엘 에리언은 유럽과 일본도 같은 저금리 환경을 누렸지만 에이아이와 같은 획기적인 기술을 선도하지는 못했다고 반박합니다. 결국 기술력의 문제는 단순한 금융 여건이 아니라 구조적 혁신 역량에 달려있다는 뜻입니다. 그는 또 하나의 중요한 경고를 남겼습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앞으로 위기가 닥칠 경우 다시 양적 완화라는 비상수단을 사용할 수는 있지만 그 대가는 결코 가볍지 않다는 겁니다. 인위적으로 금리를 낮게 유지하면 자본이 잘못 배분되고 도덕적 해이와 좀비 기업의 양산, 나아가 인플레이션이라는 후폭풍이 불가피하게 따라온다는 설명입니다.
엘 에리언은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약 십 년 동안은 물가 상승 압력이 없었기 때문에 이런 정책도 위험이 크지 않았다며, 하지만 지금은 다르다. 인플레이션이 다시 고개를 들고 있기 때문에 과거의 수단을 반복하는 것은 매우 조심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 같은 경고를 남기며 최근 무디스가 미국의 신용등급을 에이에이에서 하향 조정할 가능성을 예고한 것에 대해 역사적으로 의미 있는 조치지만 시장에 미치는 직접적인 충격은 제한적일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이 역시 엘 에리언 특유의 냉정하고 다면적인 시각을 엿볼 수 있는 대목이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세계 금융시장의 지형을 해석하는 데 있어 중요한 시사점을 던진 모하메드 엘 에리언의 발언을 전해드렸습니다. 미국의 경제적 예외주의는 정말 끝난 것일까요? 아니면 일시적인 조정일 뿐일까요? 앞으로의 정책과 글로벌 자본 흐름이 이 질문에 답을 줄 것입니다. 다음 영상은 세계 AI 반도체 시장의 선도주자인 엔비디아가 발표한 중대한 전략 전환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소식은 미국의 경제 전문지 월스트리트 저널이 보도한 내용을 바탕으로 전해드리며 AI 산업과 데이터센터 설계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를 쉽고 체계적으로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AI 산업은 그야말로 신세계를 향한 골드러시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새로운 대형 언어 모델이 하루가 다르게 등장하고 기업들은 앞다투어 데이터 센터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엔비디아는 가장 중요한 장비, 바로 AI 서버 플랫폼을 공급하면서 전 세계적인 수요를 빠르게 흡수해왔습니다. 그 결과 엔비디아는 연 매출이 세 자릿수 성장률을 기록하며 시가총액 삼조 달러에 육박하는 초거대 기업으로 도약했습니다. 지금까지 엔비디아는 풀스택 AI 솔루션이라는 방식으로 시장을 장악해왔습니다. 즉, 컴퓨터 프로세서 CPU, 네트워크 장비, 그리고 지피유라고 불리는 AI 가속기까지 모두 자체적으로 설계한 부품으로 구성된 서버 랙을 판매해왔습니다. 이 시스템은 사용자가 새롭게 AI 모델을 학습시키고 작동시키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제공했기 때문에 일종의 AI 올인원 플랫폼으로 각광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엔비디아는 게임의 규칙을 바꾸고 있습니다. 바로 자사의 플랫폼을 외부 칩에 개방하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이번 발표는 대만에서 열린 컴퓨텍스 전시회에서 엔비디아의 CEO 젠슨 황이 직접 밝혔습니다. 새롭게 공개된 개방형 시스템의 이름은 NVLink 퓨전입니다. 황 씨이오는 연설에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지금은 지각 변동의 시기입니다. 수십 년 만에 처음으로 데이터 센터의 근본적인 재설계가 필요하며 에이아이는 이제 모든 컴퓨팅 플랫폼에 융합되고 있습니다. 새로운 NVLink 퓨전 시스템은 엔비디아의 기존 AI 플랫폼과 소프트웨어 생태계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사용자가 원하는 씨피유나 AI 칩을 조합할 수 있도록 허용합니다. 예를 들어 앞으로는 퀄컴이나 후지츠의 CPU, 미디어텍이나 마벨 같은 회사의 AI 칩이 엔비디아 서버에 탑재될 수 있습니다. 퀄컴의 CEO 크리스티아노 아모는 성명을 통해 이제는 맞춤형 프로세서를 엔비디아의 서버 아키텍처와 연결할 수 있게 됐다. 고성능, 에너지 효율성 모두를 달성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 발표의 핵심은 과거에는 엔비디아와 함께 할 수 없었던 기업들도 이제는 엔비디아의 플랫폼에 들어올 수 있게 됐다는 점입니다. 특히 자체 칩을 개발하는 클라우드 대기업들, 예를 들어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구글과 같은 기업들, 이 NVLink 퓨전 시스템을 사용하면 엔비디아의 인기 GPU 기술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자신들의 특화된 칩을 함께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아주 큽니다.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플랫폼 개방을 통해 더 많은 고객을 확보하고 데이터 센터 시장에서의 영향력을 더욱 강화할 수 있습니다. 동시에 고객들은 자신만의 AI 전략에 맞게 유연한 인프라를 구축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다만 한 가지 주목할 점도 있습니다. 바로 브로드컴입니다. AI 시대의 주요 칩 생산자로 주목받는 이 회사는 현재 엔비디아의 NVLink퓨전 초기 파트너 명단에 포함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다만 엔비디아 측은 앞으로 더 많은 파트너를 유치할 계획이라고 밝혀 향후 협력 가능성은 열려있는 상태입니다. 정리하자면 이번 전략은 엔비디아가 단순한 지피유 공급업체를 넘어 AI 인프라의 OS 같은 존재로 올라서겠다는 선언입니다. 자사 생태계를 더욱 강화하는 동시에 개방함으로써 플랫폼의 확장성과 매출을 동시에 끌어올릴 수 있는 고도의 전략입니다. AI 산업의 경쟁은 점점 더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기술력만으로는 부족하고 유연한 생태계와 개방형 전략이 필수가 된 시대입니다. 오늘 전해드린 엔비디아의 행보는 그 새로운 AI 질서의 서막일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감사합니다.